기사입니다. 아, 이 기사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자 기사입니다. 이 기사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수술실에 CCTV를 설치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이 이제 시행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 외과나 흉부외과, 뭐 산부인과 이런, 이런 분야는 이 환자의 상태가 굉장히 위중하거나 아니면 복잡한 장기를 잘라내거나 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합병증이나 심지어는 사망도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런 사람들한테 수술실 내부에 CCTV를 설치해서, 어, 의사가 아닌 사람이 수술을 한다라거나 아니면 다른 문제를 찾아낸다라거나, 특히나 의료 분쟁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증거 자료로 삼고 싶어하는 그런 목적으로 수술실 내에 CCTV를 설치하는 법안이 이천, 이천십오 년, 십오 년쯤 발의가 돼가지고 현재까지 이제 진행을 해서 이 년쯤 전에 이제 법안이 이 발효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 실행, 실행은, 그러니까 실제 수술실 내부에 CCTV를 다는 것은 이천, 올해, 즉 곧 오는 구월 초부터 이제 시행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 하면, 아, 의료 사고 또는 의료 분쟁이 증가하게 되어 있고요. 의사들을 심리적으로 위축시키고 압박시키고, 그리고 이런 수술을 하지 않는 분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박탈감, 시간이나 돈이나 아니면 법률 문제로 인해, 인해서 이 고생을 하게 돼 있습니다. 외과 분야가. 그리고 여기 기사에 나온 것처럼 젊은 의사들이 외과나 흉부외과나 산부인과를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하고 있던 의사가 이제 정년 퇴임을 하게 되면 수술을 할 의사들이 부족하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바로 이제 노령화로 자연 감소한다는 내용이고, 그걸 수술실 내부를 CCTV를 티비로 감시한다라는 게 마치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을 다 태우는 것 같은, 또 쇠 뿔이 좀 삐뚤어졌다고 그것을 고치는 것, 그 과정에 아, 소가 죽는 것을 교각사루라고 하는데, 교각사루와 같은 일을 하지 않는가. 이 의심병은 불치의 병인데 그것을 실행하고 있지 않는가 하는 내용이죠. 이거는 이 년 전에 이제 수술실 CCTV 법이 통과를 했습니다. 의사들도 잘못한 게 있습니다. 수술실에 환자가 있는데 전신마취 있는 상태에서 어, 아, 사-, 수술실에서 어, 이 환자가 없는 상태든 있는 상태든 뭐 수-, 생일 파티를 한다라든지 낄낄거린다든지 이런 것도 문제고요. 또 무자격자가 수술을 도와주거나 집도하거나 심지어 이런 일도 있고, 이런 거는 사실은 굉장히 잘못된 것이죠. 또 성범죄를 저지른다는 그런 문제, 그리고 여기엔 나오진 않지만, 어, 의료 분쟁 시에 증거자료로 삼기 위해서 필요성이 제기되고 국회를 통과했다라는 게 한 이 년 전 기사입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수술하는 영상을, 어, 공개를 하는 편입니다. 너무 이제 심하게 출혈을 한다라든지 그런 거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정도로 되려면, 어, 여러 가지 안정적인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기도 하고, 이 제가 하는 수술이 아, 생사와 관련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미용적인 문제나, 어, 보기 흉하다, 불편하다 이런 것과는 관련이 되지만, 앞서 얘기한 외과나 흉부외과, 산부인과, 비뇨기과 이런 것과는 조금 다른 양상이어서 뭐 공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 공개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아, 그걸 공개했을 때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 좋다와 나쁘다로 갈려집니다. 제가 절개 창, 상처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일부, 외국인 중에 일부는 더 많이 째라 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여기 있는 나와 있는 사람처럼, 어, 작게 째고 잘한다 하는 그 응원을 보내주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고서도 이게 가짜다 진짜다 하면서 이 논란이 벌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 또 저는 그 네이버 지식인에서 이 답변을 한 현재까지 한 오, 육 년 됐나요? 근데 현재까지 한 이만 개 이상 이렇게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이 괴로운 일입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논란을 많이 빚을 수 있는 일입니다. 공개적으로 하, 하는 일은 다 그럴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통과되었다는 내용이고요. 발효를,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초인데 날짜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 법안의 주요 내용은 전신마취를 하는 등 환자의 의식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수술을 하는 병원, 그 병원의 수술실 내부에 CCTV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한다 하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아, 뭐 다른 부대 조건이 있지만 이 조건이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국가에서 장려하기 위해서 설치비의 절반을 이, 대주는데 이때 부정수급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거죠. 자, 문제는 이제 실행이 며칠 안 남았는데 앞서 얘기한 이 규정 때문에 전신마취 등 환자의 의식이 없는 상태에 대한 해석, 또 수술실이라는 해석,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데, 아, 이 보건소, 모 보건소에서 복지부의 구두상으로 통화, 통화하고 질의를 해서 이 일선 의료기관에 알려준 내용이지만 문서로 전달받지 않았다. 이 사실은 문서로 전달받아야 됩니다. 근데 문서로 전달받지 않았다. 근데 앞서 얘기한 내용이 계속됩니다. 전신마취나 수술, 아, 수면마취, 그리고 수술을 할 경우에 설치가 의무 대상이고, 이때 아, 국가에서 돈을 지원해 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오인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의료기관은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뉘어집니다. 근데 이 차, 삼 차 의료기관은 수술실 규정이 있고 일 차 의료기관은 수술실 규정이 전신마취 하는 거 외에는 자유롭습니다. 그것도 이천십오 년경에, 아, 십팔 년인가 십오 년인가 그때 그 수술실에 환기장치를 마련하는 거를 강제화하기 위해서 아마 만들어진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즉 일 차 의료기관에서도 전신마취를 하는 수술을 한다면 수술실 기준을 정확히 갖추어라 하는 그런 기준, 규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보건소에 있는, 어, 공무원이죠. 이분은 보건소에 신고되지 않는 수면마취만 하는 의료기관은 설치 의무 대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거는 해석이 잘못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문서로 받아야 되는 그런 내용인데, 아, 보건복지부에서도 아, 이 문제에 대해서 아직 확정된 게 없어서 팔월 초에 의협으로 안내가 나가니까 의사협회를 통해서 의료기관들은 전달을 받으라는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또 대한의사협회 법무팀에서도 수술실에서 의식이 없는 상태에 전신마취, 수면마취, 수술을 하는 이 두 가지의 경우에 수, 수술실 CCTV 설치는 의무이고 내시경 또는 단순 처치 등으로만 수면마취하는 의료기관은 수술실이 없는 CCTV 설치 의무 대상이 아니라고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다고 봐야 됩니다. 전신마취하는, 전신마취 등 의식이 없는 환자, 이 조건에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의사협회도 기준이 모호하다. 그래서 복지부에 의견을 물어서 유권 해석을 받아서 하겠다 그러는데, 법 안에 주요 내용을 다시 보여드리면 전신마취 등 주, 환자의 의식이 없는 상태, 환자의 의식이 없는 상태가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의사가 불법적인 일을 하지 않는가가 가장 중요한 감시 목적이라는 거죠. 이제 이게 뭐 대충 이해하면 이걸 이해, 어, 아, 그러면 뭐 위내시경은 아닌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아, 수술이라는 정의가 있어야 되는데, 수술과 시술을 우리가 구분을 하지만 수술과 시술은 구분되지 않습니다. 수술은 조직의 절단 혹은 절개까지 하는 모든 행위가 수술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실에 대한 개념도 다시 갖춰야 되는데, 수술을 할 수 있는 모든 곳, 모든 장소가 수술실이라고 판단하는 것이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을 예를 들어서 수술 뭐 응급실이라고 하는 곳에서 수술을 했다. 사실은 수술을 했기 때문에 수술실이죠. 바쁘기 때문에 급해서 이 규정을 못 갖추었을 뿐이고, 의원급이기 때문에 규정을 못 갖추었을 뿐입니다. 그렇지만 그 곳이 바로 응급으로 하는 수술실입니다. 그래서 이 법을 해석할 때 또는 단어를 해석할 때 음, 좀 더 명확하게 해야 되는데, 만약 예를 들어서 의원급 일 차 의료기관까지 모든, 모두 다 이 대학병원이 갖고 있는 그런 규모의 수술실을 마련하라 그러면 못하기 때문에 그 기준을 마련한 것 뿐이고, 국소마취를 하든 전신마취를 하든 수술실이라는 거죠. 아, 이런 것을 잘 모르게 되면 이제 나중에 법정 다툼이 발생했을 때 법의 해석을 하는 이제 재판관들이, 판사님들이 엄격하게 해석을 하게 되면 수술을 하는 의사들 또는 시술이라고 생각하는 의사들한테 불리한 그런 판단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신마취하는 수술실과 의식이 없는 수술실의 개념을 명확히 규정해야 되는데 이것을 잘 못해서 혼란에 빠진 거죠. 아, 구월 이십오일부터군요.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행되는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하는 내용이, 내용의 의료법 개정안, 이게 한 이 년 전 팔월에 국회를 통과했고 약 이 년간의 유예기간을 거쳐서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될 예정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아, 이게 지금 이 문제, 수술실 CCTV 문제를, 문제의 핵심은 사실은 이게 왜곡된 의료 구조입니다. 지금 필수 의료가 망가져 가고 있는데 이 필수 의료가 망가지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왜곡된 의료 구조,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분쟁에 대해서 보상을 제대로 못 해주니까 그로 인해서 의사와 환자 간의 갈등이 많이 발생, 발생한다 하는 내용이고요. 어, 외과 의사가 공식적으로 육천오백 명 정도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기준 육천오백 명 정도 있는데, 아, 의사가 의료 행위를 해서 받을 수 있는 거는 구백삼십이억 원뿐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이거 말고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어서 돈을, 모자란 돈을 보상할 수, 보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그건 일 차 의료기관, 이 차 의료기관, 삼 차 의료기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운영을 할 수 없는 현재 구조입니다. 아, 씨씨, 수술실 CCTV가 이제 설치되면 개인, 이제 환자들한테는 개인정보 유출이나, 어, 의사들이 수급되지 않아서 또는 수술을 하려 하지 않아서 지연이 되는 의료 대란, 수술 대란, 수술 절벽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어렵다고 의사가 생명을 구하는 수술을 피할 것인가 라고 묻는다면 지금 저를 포함해서 이제 많은 의사들, 좀 특히나 젊은 전공의들은 나와 나의 가족을 위해서, 내 가족의 안녕을 위해서 어렵고 힘들고 위험한 수술은 피할 것이다. 특히 수술 CCTV 감시 아래서는 안 할 것이다 라고 답할 것이 뻔합니다. 지금 MZ 세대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 저는 앞서 얘기했듯이 아, 수술실, 수술실에서 영상을 일부러라도 찍어, 증거 자료라도 <laughs> 찍어가지고 공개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법안에 대해서 재고해야 된다. 특히나 이제 내년에 전공의 모집, 외과, 흉부외과, 내과, 소아과 이런 곳에 전공의 모집이 안 된다면 더욱 더 그렇게 해야 되고요. 아, 수술실 CCTV 대신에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직접적인 참관이 사실은 제일 좋습니다. 환자나 환자 보호자, 환자나 환자 보호자의 대리인 등이 직접 참관을, 그렇게 못 믿겠다면 직접 참관해서 정말 잘못했는지 눈뜨고 감시하라는 거죠. 누가 참석했는지 감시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수술실 입구 외부에 CCTV를 설치하고 수술실을 출입할 때 출입자에 대한 신원 확인을 거치고 뭐 몇 시 몇 분에 누가 들어갔는지 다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수술실에는 여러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내부 고발자를 통해서 대리수술을 고발할 수 있게 하고, 또 성범죄 같은 거를 막기 위해서는 윤리교육을 강화하고, 또 내부에 환자가 있을 경우, 수술실 내부에 환자가 있을 경우 두 사람이 동시에 있는 것으로 하면 감시도 되고 또 안전도 확보하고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대한의사협회에 의사회원 통제나 처벌 권한을 주면 의사들이 조금 더 잘못된 회원에 대한 조사와 감시가 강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지금은 의사 면허를, 의사 면허만 받으면 의료 행위, 수술을 하거나 내시경을 하거나 약을 처방하는 일을 아무나 할 수 있지만 이걸 분리해서 의사 면허는 있는데 다시 또 윤리적인 것을 좀 강화한 시험을 보거나 아니면 검증을 통해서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는 면허로 분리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수술실 CCTV와 같은 문-, 것도 문제이지만 필수 의료 분야에 대한 의료 정책의 변화를 가져와야만 됩니다. 지금 현재의 제도로는 의사를 아무리 많이 뽑아도 필수 의료 분야에 일을 할 의사도 없을 뿐더러 다른 부대 비용만 많이 발생할 것입니다. 지구에는 산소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있다 그러죠. 근데 산소 없는 지구처럼 의사 없는 우리나라 한번 상상해 보실 수 있나요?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의대의를 졸업하고 전공의를 선택할 때 필수 의료 분야를 선택하지 않을 것이 거의 분명하고요. 아, 만약에 이게 잘 되지 않는다면 전공의가 없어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대학병원이 운영되는 이유는 저가의 저임금의 노동자, 의료 노동자, 전공의가 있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전공의나 아니면 그 펠로우라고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게 없어져야 됩니다. 앞으로도 일어날 수도 있고, 지금 현재는 물을 이제 돈 주고 사 먹는 그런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산소를 돈 주고 사는 세상이 올지도 모른다. 좋은 공기를 마시러 청정한 곳으로 비용을 들여가면서 여행 가기도 하고, 또 뭐 돈 주고 사요. 이거 <laughs> 실제로 공기를, 좋은 공기, 좋은 산소라 그러면서 공기를 돈 주고 삽니다. 아, 산소가 없는 지구는, 의사가 없는 지구는, 필수 의료가 없는 지구는 어떻게 될는지 한번 역으로 상상을 해보시고, 또 그렇다고 해서 산소가 지멋대로 모든 것을 하게 되면 또 되지 않으니까 또 의사들이 산소처럼 할 리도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렇게 아, 의사와 환자 사이의 관계가 정상적으로 변해갈 수 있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